신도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 계사년 또 <clears throat> 백중을 맞이해서 부모님의 은혜는 끝이 없고 한이 없어서 아무리 우리가 은혜를 보답하려고 노력해도 다 할 수가 없고 또 좀 알고 좀 모시려고 하면 부모님이 기다려주시질 않고 또 떠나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아쉬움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 또 조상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은혜를 보답할 수 있는 이러한 길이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백중 칠제 지극정성으로 우리가 열심히 염불하고 축원하고 절도 많이 해서 우리 조상님들의 그동안 우리가 좀 더 보답 못해드렸던 것도 더 보답해드리고 또 그 공덕으로 다 이구동성 구경성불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자신들도 이 생에 살면서 전생에 지금 모든 업장이 소멸되어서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가고 끝내는 우리도 성불할 수 있는 그런 길로 갈 수 있도록 오늘부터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셔서 부처님 전에 세 번 절하시고 그 다음 합장하시고 서 계시기 바랍니다.
자, 지장보살을 모시고 절 세 번 하세요.
신도님들께서는 마음속으로 본인 조상님들이 이 자리에 오시기를 청하시기 바랍니다.
공산천도 일제명발언대전 사문사 사부대정 가족 각각 등 무기경천망 설상이명생사 금사지극지영사왕
자, 사모공묘묘미야 저질맹망망도야.
영마기
다 같이, 다 같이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진성심시공이며 불수자성수연성 일정일체다중 영인해삼매중 원철여의보살 후보익생하너공 중생수기덕기열 희고행자 한번제 파생망상을 후보익생하너공 중생수기덕기열 희고행자 한번제 파생망상길보다 무연성교 차겨이 그나수분덕자자 이다장의 무진무장명백계실보자 국자일제공거상 불해무성명매불 나무안
열자자 예수의 자제자전식 제청자.
자비나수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등도사무장소연애몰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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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방화수 지장보
야만월 인용 진강정한 양만이 이시원과 이제함다미우섭 있는 고방장왕상계검 조명음도 단열계건 단결기의.
유육체 중생도림 방정모해 지옥미제 서불성불 대비대원 대성대자 본존지장화 보살마사 유원자 빙앙 노량유차
청상명주 일관 자연수세결례단 기회백이 진분부암 신라선양회관 오화일심 균형
헌사지라 묘.
서로 서로 말아 서로 말아 서로 에헤예 일자수중강진어 엄마 엄마
일진봉천 아홀로 누구누구 금여자일 사바세계 남섬부터 대한민국 강원도 전전지 어평도 금의주부 선망부모 초상영가 왕생극락가지라 범불하니 무명업장 쑥멸하고 번여지에 드러내어 생사과에 벗어나서 애탈열반성체 영원히는 원래는 영가지 어디에서
지극한 정성으로 생존호행 사후 이천고혼 왕생극락 계사년 칠월 백중 입제 홍공발원제사 춘천 삼운사 주지 덕재요 신도회장 신도 신남신녀.
차정경양원공원동거 성정전 강찰지장 단간잉 나무사만다로
다 같이 신중간을 모시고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구 의사나 삼운사 청년.
백망령 이성일왕보달 하다.
성소일편이고 지심제 청지심제 소심도정 대다라 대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불계에 동에 라용달 저버름 강법계 일체
다른 백정임체 분양계자 서문여서부대종 신남신여각각등 대신무계경 천만각계 선망부모조상 일체인연 영가 영가승벌제경 여래양난 수천법권 일영가장내 승불섭소 정복하게 김어숙에 이면 은액서여 일체자유완자지게 애중수원
선밀가지 신정유태금바 정량.
부처님으로부터 무상의 깨끗한 계를 받으셨으니 기쁘고 기쁘지 않습니까? 극락의 극락정토 마음 따라 왕생하소서.
영단을 보시고 영가님께 다시 반야심경 한 번을 이렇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큰 소리를 하세요. 아반야바라밀라심 바라등마제모제사바. 네, 모두 부처님 전에 대조사님 전에 삼정례 올리세요.